나이 헛짓거리 하지 않기 위해 할일. 첫 번째, 갈등의 순간에도 침착함을 유지하라. 두 사람이 동시에 화를 내면 해결보다는 문제만 커지게 된다. 집에 불이 난 것처럼 긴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고함치는 것을 피하라. 두 번째, 눈은 이때 다른 사람의 흠을 보지 말고 입은 이때 다른 이의 실수를 지적하지 말자. 완벽한 인간은 없으며 용서와 이해가 곧 성숙함의 척도다. 세 번째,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말라. 각자의 여정은 다르며 비교는 오직 자신의 행복을 갉아먹는다. 자신만의 속도로 전진하라. 네 번째, 아픈 곳이나 약점을 스스로 긁지 말자. 상처를 들추면 치유보다는 통증만 커진다. 대신 강인한 내일을 위해 나아가라. 다섯 번째, 분노를 마음에 품고 잠자리에 들지 말자. 분노는 독이 되어 내면의 평화를 파괴한다. 용서는 자신을 위한 첫걸음이다. 여섯 번째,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라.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의 경과가 아니라 지혜와 경험의 축적이다. 나이를 헛먹지 않으려면 매일을 의미 있게 배움으로 가득 차게 만들어가라. 일곱 번째, 마음의 평화를 최우선으로 삼아라. 내면의 평화가 있을 때 외부 세계와의 동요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함을 갖출 수 있다. 이 공부들을 삶 속에 적용한다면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단순히 세월을 경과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성장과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